사랑자 여러분, 이십 분 정독의 윤한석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자, 우리가 창세기 이제 거의 다 가고 있습니다. 이 창세기를 깊이 한번 읽어보시고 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처음부터 쭉 한번 읽어보십시오. 아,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뭔가 <laughs> 아주 재밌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노아 때까지 한번 쭉 한번 읽어보시고, 또 노아에서 바벨 때까지 한번 쭉 읽어보시고, 아브라함 다 한번 읽어보시고, 이삭을 다 한번 읽어보시고, 야곱을 한번 다 읽어보시고, 이제는 누구입니까? 예, 요셉의 시대, 삼십칠 장부터 요셉의 시대가 왔으니까 한번 쭉 보시면 여러분들이 새롭게 느껴지는 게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시그니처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번에 창세기 사십칠 장 칠 절까지 했습니다. 오늘은 팔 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입니다. 바로가 야곱에게 묻되 네 나이가 얼마냐. 자, 이제 나이를 물어봤습니다. 구 절입니다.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저 이게 되게 좋은데, 이게 이제 나중에 사십칠 장 말미에도 나오는데, 여러분 기독교인은 어떤 삶? 예, 나그네의 삶이다. 예. 여러분 우리가 머무를 곳은 여기가 아니에요. 이 세상이 아니에요. 어디예요? 예, 천국이거든요. 어, 요거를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으면 기독교인의 삶이 엄청 달라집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제 요즘 이제 제가, 어, 저희 아들들하고 토론하는 게 뭐냐면, 이 세상에서 제일 가치 있는 게 뭐냐. 예. 우리의 결론이 돈이에요, 돈. 예. <laughs> 돈을 우선하는 게 있는지 우리 한번 찾아보자 하는 거를, 아, 지금 토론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거의 잠정적인 결론은 돈 이상인 게 없다, 아, 이런 게 나옵니다. 그런데 예, 그거는 어디에 있는 거죠? 예, 이 땅에 머무를 때, 이 땅이 최종지일 때는 그게 확실해요. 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돈보다 더, 어, 힘이 있고 가치 있는 게 있는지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재밌는 게 뭐냐면 돈이 가치를 만들어냅니다. 예. 깊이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 그런데 이게 뭐죠? 예. 내세, 저 세상 하나님의 나라까지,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도래하는 하나님의 나라, 그게 되면 돈이 최고가 아니에요. 예. 뭡니까? 하나님이 최고가 되는 거예요. 예. 그걸 여러분들이 알아내야 돼요. 그러니까 그걸 뭐가 있어야 되죠? 성령의 능력이 있어야 돼요.
성령의 능력이 없으면 내세를 볼 수가 없어요. 예, 현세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너무 이 땅에 <laughs> 집중되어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뭐요? 예, 성령을 의지해 보십시오. 그럼 여러분들이 훨씬 더 많은 것을 훨씬 더 멀리까지 볼 수 있습니다. 야곱은 분명하게 얘기를 해요. 이 나그네의 삶이 얼마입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그냥 가나안 땅에서 이 이집트로 와서 그냥 내가 나그네입니다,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이때까지의 삶이 나는 나그네였다. 그걸 고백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삶은 어떤 것입니까? 나그네입니까? 아니면 정착민입니까? <laughs> 한번 잘 보시면 좋겠습니다. 얼마냐면 백삼십 년이니이다. 자, 백삼십 년, 요 백삼십 년을 기억해 두십시오. 내 나이가 얼마 못 되니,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예, 조상에게로 돌아갈 죽을 때가 되지 않았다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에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그렇지만 나이는 많다는 거죠. 이 연령이 있어요. 연령대가. 예, <laughs> 우리 집안도 보면 한 팔십 초반 그 정도가 이렇게 연령대입니다. <laughs> 예, 하나님 나라로 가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대충 이제, 예, 야곱도 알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짧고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어, 자기의 삶에 대한 평가입니다. 그렇죠? 얼마나 많은, 예, 하란에서의 생활도 있고, 가나안에 다시 돌아왔을 때의 생활도 있고, 이제 이집트로 오는 생활도 있죠. 그러니까 요거에 대한 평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어, 평가를 한번 내려보십시오. 예, 굉장히 재미있을 것입니다. 자, 저번에 제가 말씀을 드렸는지 모르겠는데 등산의 고수는 뭐 항상 뒤를 돌아본다. 어, 내가 어떻게 올라왔는지 뒤를 돌아와 보면 그 풍광이 보인다 합니다. 근데 등산에, 어, 미숙한 사람들은 뭐 땅만 보고 올라가죠. 너무 힘들거든요. <laughs> 어, 뒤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예, 뒤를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이 많을 것입니다. 예, 평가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절로 가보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오니라. 여러분, 제가 지난 시간에 뭐 얘기했죠? 기독교인은 축복하는 사람이다. 왜? 하나님이 그 능력을 우리에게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지난 시간에 그랬죠. 가난합니까? 부자를 축복하십시오. 예. 왜? 우리는 더 부자인 하나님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어, 몸이 아픕니까? 예. 건강한 사람들을 축복하십시오. 더 건강하고 더 건강하고. 예. 왜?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강함이 있으니까. Almighty, Almighty 하나님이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니까 그게 가능합니다. 축복하십시오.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 능력이고 힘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삶이 바뀝니다. 아까 말했죠. 내가 나그네구나. 이 땅이 나그네구나. 그 다음에 뭐 나는 하나님의 대리자구나. 그걸 알면 여러분들의 인생 자체가 바뀝니다. 예. 완전 전환점이 됩니다. 예. 요걸 깨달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제 생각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생각으로 그걸 만들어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십일 절입니다. 요셉이 바로의 명령대로 그의 아버지와 그의 형들에게 거주할 땅을 주되 애굽의 좋은 땅 라암셋을 그들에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고. 자, 이 라암셋은 어딥니까? 예, 고센이라는 땅, 고센이라는 땅의 어떤 특정한 지역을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 고센은 어떤 땅인데요? 예, 여기에 나오듯이 좋은 땅입니다. 어떤 좋은 땅이죠? 예, 나일강의 삼각주. 삼각주에는 뭐가 많다? 예, 퇴적물이 많다. 그래서 영양분이 많은 거죠. 그래서 목축을 하기에 아주 좋은 땅입니다. 나중에도 좀 보면 알겠지만 기근이 굉장히 심합니다. 그러나 예, 농사를 아예 못 지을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그런 재미난 것들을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십이 절입니다. 또 그의 아버지와 그의 형들과 그의 아버지의 온 집에 그 식구를 따라 먹을 것을 주어 봉양하였더라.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원칙인데, 식구를 따라. 여러분, 만나가 어떻게 내리죠? 예, 식구를 따라. 예. 일 인당, 어, 몇 오멜이, 오멜이 있습니다. 그 몇 오멜을 가지고 가는 겁니다. 식구를 따라. 자, 이제 나중에 출애굽을 해서 가나안 땅에 다시 들어갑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뭘 하죠? 예, 땅 분배를 합니다. 어떻게 하죠? 식구를 따라. 여러분, 이게 이제 기독교인데, 여러분, 능력을 따라 배분하지 않아요. 예. <laughs> 식구를 따라 배분을 합니다. 예를 들어 요셉의 족속이 많으면 많을 땅을 주는 거예요. 작으면 작은 땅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 능력은 언제부터 어, 발현이 되죠? 예, 그 작은 땅, 예, 그 규모에 있는 그 땅을 어떻게 해요? 내가 잘 경영을 하느냐 못하느냐 그런 거예요. 근데 처음부터 뭐죠? 아예 땅이 없으면 시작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자본주의의 문제점이 크다고 생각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스타트가 안 돼요. 스타트가. 예. 자본주의의 핵심은 뭐냐면 제가 공부한 바로는 선점이에요. 선점. 예. 누가 먼저 선점을 할 것인가. 지금 우리, 어, 보면, 어, 배달하는, 예, 배달하는 앱들이 있는데 어떻게 합니까? 누가 먼저 선점을 하느냐에 따라서 소비자도 그리고 음식점 그 점주들도 다 거기에 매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 이제 배달 앱에서 뭐 우리는 돈을 소비자들에게 안 물리겠다. 그럼 누가 물겠습니까? 예, 점주들이 무는 것입니다.
그게 뭐냐면 처음에 선점이 되고 나중에는 그 선점이 뭘로 바뀌죠? 독점으로 바뀝니다. Restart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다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기독교인들은 어떻게 하죠? 오십 년마다 다시 restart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생각을 해 보십시오. 어떤 게 성경적으로 맞는 것인지. 예. 저는 <laughs> 다시 오십 년 만에 다시 시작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은요, 이게 너무 선점이 이 자본주의가 강력해서 아, 참 어려워요. 왜냐하면 이 restart 할 때 아까 말했죠, 능력. 예, 그 능력을 지금 가지고 있는 돈으로 많이 만들 수가 있어요. 예, 애들 자녀 교육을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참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뭐, 아, 이 식구에 따라라는 이, 예, 인원수에 따라라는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기준인가. 이게 이 세상을 기쁘게 만듭니다. 즐겁게 만듭니다. 이, 이 원칙을 우리가 할 수 있는 수준 내에서 뭘 하면 좋을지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절로 넘어갑니다. 십삼 절입니다. 기근이 더욱 심하여, 예, 계속 심하겠죠. 누적이 되니까 사방에 먹을 것이 없고 애굽 땅과 가나안 땅이 기근으로 황폐하니. 자, 우리가 지금 여름 덥습니다. 그 이유가 뭐죠? 땅이 계속 데워져서 지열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유월 달에 처음에 조금 더울 때는 그래도 지열을 가지고 있지 않죠. 그러니까 덜 덥습니다. 그런데 계속 데워지니까 어, 힘들죠. 그게 마찬가지. 기근이 계속 되니까 땅이 어떻게 되죠? 훨씬 더 어려워지죠. 농사짓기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황폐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십사 절에 요셉이 곡식을 팔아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있는 돈을 모두 거두어 드리고, 자, 이게 중요한데 한번 보십시오. 돈을 일단 다 거두어 드렸습니다. 그 돈을 모두 거두어 드리고 그 돈을 바로의 궁으로 가져가니. 이게 이제 요셉의 능력인데, 이 돈을 거두어 드리고 나중에는 다른 재물을 거두어 드리고 그 나중에는 땅을 거두어 드립니다. 그러면 이 이집트의 왕 파라오는 어떤 마음을 가질까요? 제가 볼 때 성경에는 쭉 보면 요셉이 자기의 돈을 이렇게 따로 축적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만약에 그랬으면 성경은 생각보다 굉장히 솔직하거든요. 예, 대왕 다윗 대왕의 죄, 그대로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laughs> 큰 선지자, 예, 우리 사무엘이, 예, 마음이 약했던 거, 그거 다 얘기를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베드로, 베드로의 잘못을 다 얘기를 합니다. 예. 그러니까 만약에 요셉이 잘못을 했다면 분명히 그 기록이 남았을 것입니다. 예. 그러나 뭡니까? 그게 없어요. 그러니까 정말 이 이집트를 위해서 다 헌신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바로는 좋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그 신뢰감은 더욱더 요셉에게 쌓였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될 것인가? 제가 요 앞에서도 계속 말씀을 드리죠. 기독교인은 절대적인 신뢰를 한번 얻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것이 우리의 성공의 비밀이다. 두 명에게 칭찬을 받죠. 예, 이 파라오에게 칭찬을 받고 하나님께 칭찬을 받습니다. 그 삶을 살면 좋겠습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자, 다 가지고 왔는데 십오 절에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돈이 떨어진지라. 예, 먹을 걸 사러 왔으니까 이제 돈이 없겠죠. 애굽 사람이 다 요셉에게 와서 이르되, 자, 애굽 백성들도 다 어려운 것입니다. 당연히 어렵겠죠. 돈이 떨어졌사오니 우리에게 먹을 것을 주소서. 어찌 주 앞에서 죽으리까. 자, 이 백성들이 굉장히 어, 순종적이 됩니다. 왜? 목숨이 걸려 있으니까. 그러니까 생각보다 바로가, 예, 통치하는데 어떻게 했습니까? 굉장히 편했을 것입니다. 이게 굉장히 어, 재밌는 일인데 어려움이 닥치면, 예, 통치하기가 쉬워집니다. 이집트의 사람들은 이제 바로에게 돈을 갖다 줍니다. 우리가 지금 계속 이렇게 보는 게 어, 십사 절에서도 돈을 거두어 드리고 이제 돈이 바닥났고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쭉 한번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나중에 제가 설명을 할 거거든요. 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요셉이 이르되 너희의 가축을 내라. 돈이 떨어졌은즉 내가 너희의 가축과 바꾸어 주리라. 자, 여러분, 이것이 돈이 떨어지면서 그 대신에 통치가 굉장히 쉬워졌고 그 다음에 가축을, 예, 또 다 거두어 드립니다. 이렇게 하면 어떤 걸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까? 자, 그냥 좀 공짜로 나누어 주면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근데 그렇게 하질 않아요. 나중에 토지까지 받아들이거든요. 그 이유가 뭘까요? 이 영어로 뭐라 하냐면 moral hazard라고 합니다. Moral hazard. 이게 뭐냐면 도덕적 해이예요. 예.
여러분, 여기 보시면 이 돈을 이제 나중에도 계속 내고 땅도 주고 그러는데 오히려 분위기상 이 사람들이 예, 고마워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예, 여기 보면 <laughs> 요셉은 그 사람들의 것을 빼앗는데 목적이 있지 않아요. 뭐의 목적이 있겠습니까? 그들을 살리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알아요. 이게요, 단기간에는 나를 살려주는 건지 돈을 뺏는 건지 그거에 대한 평가가 어려워요. 근데 몇 년을 두고, 예를 들면 한 삼 년을 두고 이 일이 일어나거든요. 첫째는 돈이 떨어지고, 둘째는 뭐 이 가축이 떨어지고, 셋째는 어떻게 땅까지 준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요셉에게 호의적이었던 것은, 아, 이 사람이 나를 살리려고 하는구나. 여러분, 우리가요, 정책을 펼 때, 이거는 개인적인 정책도 그렇고 나라의 정책도 그렇고, 사람을 살리는 길로 가느냐 안 그러면 빼앗는 길로 가느냐에 따라서 사람들을 안 믿어. 예. 처음에는 모를 수가 있어요. 그러나 세월이 가면 압니다. 그럼 기독교인은 어떤 정책을 펴야 되겠습니까? 예, 사람을 살리는 대로 가야 돼요. 여러분, 교회도 정책을 펴거든요. 그러면 그 교회가 기도하는 정책, 말씀을 보는 정책, 구제하는 정책, 그 모든 것들이 뭐 성도들을 살리는 쪽으로 가야 돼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어려운데, 이 선이 참 어려운데 넘나드는 게 어려워요. 어, 그 모든 정책을 했을 때, 예를 들어 제가 제 책에서 어, 비판했던 사십 일 새벽기도. 그럼 이거는 성도들을 살리는 거겠습니까? 죽이는 거겠습니까? 이걸 냉정하게 볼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처음에 사십 일 새벽기도를 할 때는 목사님들이 어떤 마음으로 하겠습니까? 예, 성도들의 영적인 것을 살리는, 예, 그런 일로 하는 거예요. 근데 최종 사십 일을 했을 때 <laughs> 성도들의 영적인 것이 살겠습니까? 오히려 죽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냉정하게 판단을 해보십시오. 예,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제가 말하지 않겠습니다. 전 제 책에서는 분명히 얘기를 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우리의 정책을 펼 때 기독교인은 어떤 식으로 할 것인가? 예. 이 돈을 빼앗아서, 이 짐승들을 빼앗아서 사람이 살리는 쪽으로 갈 것인가? 예. 아니면 죽이는 쪽으로 갈 것인가? 이 일을 했을 때 도덕적 해이가 올 것인가 말 것인가? 이걸 깊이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무조건 퍼주는 것이 좋은 것이 아니다. 그리고 그들이 살릴 수 있는, 그들의 도덕적 해이를 예, 줄일 수 있는 길은 무엇인가? 우린 깊이 생각을 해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예, 이게 굉장히 어려운 부분입니다. 여러분. <laughs> 예를 들어 성도들 간에 돈을 빌려주는 게 정말 그 사람을 살리는 길인가 죽이는 길인가, 예, 깊이 생각을 해봐요. 교회가 그 어떤 사람들을 구제를 할 때 이렇게 도우면 이게 살리는 길인가 죽이는 길인가 깊이 생각을 해봐요. 아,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예, 요셉은 뭐 어떤 길을 택했습니까? 예, 돈을 받는 쪽으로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러나 최종적으로는 그들을 살리는 방향으로 나아갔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주도 축복해 보시고 또 주위를 살리는 그런 삶을 살고 다음 시간에 만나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파워.